아니, 이백오십을 이제 또 바꿔주니까 영 점 이오 곱하기 십 분이잖아요. 육십 곱하기 십 하면 육백이 되잖아요.
어?
하면 백오십이 되거든요.
어?
맞나? 백오십 맞나? 그래서 답 삼 번.
와, 선생님 진짜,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아, 선생님, 선생님이지만 진짜, 와, 짱! 선생님, 근데 이거 아까 설명 안 해주셨네요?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지금 할게요.
네.
어, 일단은 스위치의 기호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뭐 이렇게 나타내요.
네.
그림 잘 못 그린다. 그리고 그 저항의 단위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나타내요. 그리고 그 전압계의 단위 어떻게 나타내냐면 전압계라고 뒤에서 배울 건데 이렇게 나타내요. 그 전류계의 단위 어떻게 나타내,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나타내요.
네. 오.
이 암페어에 따라서. 전압의 단위가 그 볼트거든요. 그래서 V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